우리 속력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된다고? 이것만 잘 보면 되냐, 그치?
예.
거리는 뭐야? 속력 곱하기 시간.
5.
그치?
아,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분의 속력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얘만 보면은 잘 풀 수 있어. 바로 풀까?
네.
889번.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4km. 올라갈 때 시속 4km. 내려올 때는 시속 5km. 내려올 때. 그럼 얘를 우선은 처음이니까 표로 쓰고, 얘가 속력이 어떻게 됐대? 올라갈 때는 시속 4km. 이렇게. 내려올 때는 5km.
5.
그 다음에 우리 시간이 나왔지. 시간은 나왔는데 두 개 합이니까 그냥 놔두자. 걸린 시간으로 걸렸는데 뭐야, 우선은 거리부터 구해야겠지. 거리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지. 그러면은 그 거리를 뭐로 둘 거야?
X.
X. 여기도 X고 여기도 X겠지. 맞아? 같은 거리를 올라가고 내려온 거니까. 그러면은 시간을 식으로 써볼까? 시간. 시간은 뭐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지.
거리.
속력분의 거리 몇이야?
4분의 X.
그렇지. 5분의.
X.
그러면 <clears throat> 목이 아프지? 얘네 둘이 더해서 뭐 나와야 된대?
2시간 15분.
그치. 2시간 15분이니까 2시간 15분을 뭐로 바꿔야 돼? 시간으로 바꿔줘야겠지, 우선. 응. 2시간 15분은 시간으로 바꿀 거야. 어떻게 붙여?
2와
2와 60분의 15였겠지.
10.
약분하면?
네?
아니야? 4, 5, 20. 4, 1, 4 맞지?
아, 그러네.
그러면은 2와 4분의 1이니까 4, 2, 8, 4분의 9겠지.
네, 2지. 9.
애 둘이 더한 게 4분의 9시간 나와야겠지. 4분의 x 더하기 5분의 x, 이게 4분의 9다. 몇 곱하면 되겠게?
20.
<laughs> 20.
몇 개 되지?
5x 플러스 4x는
4x. 9.
45?
네?
여기도 20 곱해야 돼.
네.
5, 9, 그치, 45겠지.
45.
그 x는 45, x는 5겠지. 근데 우리 거리 구하려는 거 아니지. 뭐 구해야 돼?
시간.
내려올 때 걸린 시간. 여기 있네. 그럼 x에 뭐다?
5.
5. 그럼 몇이야?
1시간.
4분 1시간이겠지. 이렇게 표로 해놓으니까 바로 구하기 편하지 다. 그 다음에 894번. 우리 애는 놔두자. 어차피 오늘 이것만 할 것 같으니까. 시간 속력 문제 풀 때까지 여기 놔두게. 894번. 집에서 학교까지 시속 4km, 걸어가는 것보다 시속 6km 뛰어가면은 25분 빨리 도착한다고 한다. 그럼 마찬가지로 걸어갈 때 걸어, 그리고 뛰어, 걸어 뛰어로 나눠서 계산. 속력 먼저 쓰자. 속력 뭐 나와?
6, 4km.
그치, 4km. 속력 시속이야. 우리 시속이라 적어. 아까도 시속이라 적어야 되는데 시속. 그 다음에 시속?
6km.
시속 6km. 그 다음에 뭐 나와 있어? 뭐 시간 뭐 나와 있지. 근데 우선 거리 구하려니까 거리를 x로 두겠지. 맞아?
네.
거리 x, 거리 x. 그러면 시간을 구해봅시다. 시간. 시간 어떻게 돼?
2,
속력분의 거리니까 4분의 x 되겠어?
S, 6분의 S.
n은 6분의 x 되겠지. 근데 다시 읽어보자. 뛰어가면 뛰어간 거리가 뛰어간 뭐야? 시간 이거겠지. 뛰어간 시간이고 걸어간 시간이겠지. 뭐가 더 오래 걸려? 이게 더 오래 그치.
걸어갈 시간.
그럼 여기다가 25분을 더해주면 얘랑 같아진다는 소리겠지.
네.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 시속이네. 시속이네. 그러면 시간이 기준이지.
네.
그럼 25분을 뭐로 고쳐야 돼?
분, 아니, 시간.
시간으로 고쳐야겠지. 25분 시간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 60분에 25 시간이겠지.
25,
약분하면 5, 5, 25, 5, 1은 5, 5, 20, 12분의 5겠지.
2, 12,
그럼 해보자. 이게 더 많이 걸려요. 4분의 x가 뭐랑 같아? 6분의 x에 뭐 더해준 거랑 같아?
11분.
12분의 5. 식 세울 수 있겠지? 이게 쉽지?
네.
그럼 몇 곱하면 돼?
12,
12 곱하자. 12, 12, 12 어떻게 돼?
3,
3x
2x
2x 플러스 5 x 넘어가면 x는 5.
5
그러면 거리 구하라 했으니까 몇이야? 5km. 그치? 5km. 너무 쉬워서. 아니야? 그 다음에 오늘 유형이 다 어려운 문제네. 과부족 문제가
과부족이 뭐예요?
풀어보면 나오겠지. 다음 897, 897. 얘는 어떻게 됐대? 집을 나온 지 출발한 10분 후에 형이 동생을 따라 나섰고, 동생은 60, 형은 100으로. 형이 집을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났는지 구하라고 했어. 그럼 동생이랑 형을 또 나눠서 생각해주면 되겠지. 동생은 우선 속력부터 적을까? 마찬가지로 속력 적으면 동생은 얼마?
60.
60m. 매 분이니까 분속이겠지? 분속이라고 적을까요? 형은
100.
100m. 얘도 마찬가지로 분속. 맞지? 이런 거 잘 봐야 돼. 분속인지 시속인지 초속인지 이런 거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니까 시간부터 적자. 시간부터. 형이 출발한 시간을 간 시간을 x분으로 놓을 거야. 그럼 동생은 몇 분 더 빨리 출발했어?
10분.
그러면은 동생 시간은 x보다 10분 더 갔겠지. 시간. 그 다음에 그러면 거리는 어떻게 구해져?
X 플러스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60에 x 플러스 10이 될 거지.
10.
얘는 두 개 곱하면 100x가 될 거지.
100x.
근데 뭐라고 했어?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나는 게. 만난다는 건 뭐가 같아지는 거야?
그 거리.
그치, 거리가 같아지는 거야. 얘랑 같다고 놓으면 되겠죠. 10 써면 60에 x 플러스 10이 100x. 분배
60x.
10이지.
96, 아니 960.
60이지.
아, 60이에요. 600.
600 100x. 60을 넘겨버려. 그럼 어떻게 돼?
40.
40x가 600. 00 떼버리고 4로 나누면
15.
그러면은 형이 몇 분 후에 만나라고 하면 몇 분?
15분.
15. 끝. 쉽지? 900번. 두 사람 같은 질문에서 반대 방향으로. 오케이. 그럼 얘는 그림 한번 그려볼까? 그러면은 둘레가 얼마래?
3000.
그치, 3000m지. 아이고, 왜 안 나온 거야? 3000m. 그리고 여기가 여기서 있다고 하자. 한 명 반대 방향으로 얼마만큼가? 매분 90m.
60.
분. 얼마만큼가?
60.
60m. 뭐 이렇게 간대. 그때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만나는지. 뭐 여기서 만났다고 치면은 어떻게 쓸까? 우선 마찬가지로 형, 동생 나눠 생각해 볼게. 우선 속력은 우리 적어놨지. 몇 몇이야?
90, 60.
50m 분속이야. 얘는 60m 분속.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동시에 출발했다고 했지. 간 시간은?
시간. X.
그치. X분이라고 합시다. 여기가 속력. X분. X분. 그러면 거리는 어떻게 나와?
90X.
그치. 90 X. 여기는?
60X.
그치. 이만큼 가서 여기가 90X 같고 여기 막 이만큼 가서 60X 같고. 근데 얘네 둘이 더한 게 뭐가 나와야 돼?
3000.
그치. 둘이 3000 나와야겠지. 풀어봅시다. 어이구.
105. 아니, 어,
맞아. <laughs> 한번 써주려고. 이게 3000이었겠지. 이게 150. X가 3000. X 몇?
2, 2.
응? 2? 2 하면 300인데요.
아닌데? 2, 20.
어? <laughs> 20. 그러면 몇 분이란 소리야?
20분.
20분 후에 만난다는 거겠지. 쉽네. 근데 우리 이거 얘는 반대 방향이지. 그치? 같은 방향도 있거든. 우리 하나만 더 봐볼까? 같은 방향 출발한 거 있나?
같은 방향이랑 다른 방향으로 가도 똑같지 않아요?
응?
다른 방향으로 가든, 같은 방향으로 가든 똑같이 구하면 안 돼요?
달라요. 왠지 알아요? 왜 하나 봐볼까?
902번도 해버릴까 지금? 902번 하자. 902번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봐볼게. 네, 이번엔 누구 누구야? A, B? A, B만 바꿔보자. 900. 그러면은 우선 이거부터 적자. 매분 얼마만큼 가 이거는? 55m 가지. 얼마? 분속으로. 그치?
네.
B는 85m.
80.
매 분속으로 매 분마다. 그리고 몇 분 후에 처음으로 만나냐고 했지. B분을 X분이라고 하겠지? 똑같이? 근데 우리는 아까 반대 방향으로 했었을 때는 두 개 간 거리를 더해서 나왔지. 근데 같은 방향으로 했어. 같은 방향에서 만났다는 건 뭐야? 빠른 사람이 한 바퀴 더 갔다는 소리겠지.
어?
무슨 말인지 알아? 네, 됐어?
이거 만난다는 게 이렇게 만난다.
같은 방향으로 출발했어. 같은 방향으로 출발해가지고 마주칠 수가 없겠지. 뭐야? 한 명은, 그러니까 우리 경주 생각해봐. 경주. 오래 달리기 생각해봐. 오래 달리기. 엄청 빠른 사람이 있으면 여기 출발점은 같은 방향으로 돌지. 느리든 빠르든. 근데 한 사람이 뭐 이렇게 가가지고 느린 사람이 이만큼 가는데 한 사람이 이만큼 간 거야. 그럼 다시 여기서 만났다고 해봐. 그러면 빨리 간 사람이 느리게 간 사람보다 한 바퀴 더 빠른 거겠지. 이해돼?
아,
그러면은 어떻게 식 쓰면 되겠어? 빨리 간 사람이 간 거리에서 조금 덜 간 사람의 거리를 빼면은 한 바퀴 차이가 나는 거겠지.
아,
이해됐어? 그럼 해보자. 애 거리는 얼마가 돼?
55,
55x. 애는 85x겠지.
15,
그리고 둘레가 몇이라고 했지?
1.8, 2.5,
1.5km니까 얘 지금 미터 미터로 됐으니까 미터로 고치면
150, 에?
예? 예? 1500 아닌가요?
7, 5, 3개잖아요.
1.5km래. 3개니까 1.5니까 3개 1500.
어, 그러네.
<laughs> 1500m겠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게 더 빠르지?
네.
어떻게 해야 돼?
빼기 50.
빼기, 그치, 55x. 이게 얼마야 돼? 500이야겠지. 이거 이해되지? 얘는 뭐 해야 할 때? 같은 방향으로 돌 때. 빼면 어떻게 돼?
30x.
30x는 1500. 몇이야? x는?
50.
그치, 50. 그럼 몇 분 후라는 소리야?
50분.
그치, 50분이라는 소리겠지. 이거 잘 구별해줘야 돼. 그치? 다음. 철교 문제, 철교 문제. 903번. 우리 우선은 완전히 통과라는 말을 항상 동그라미 쳐줘야 되거든. 완전히 통과했으면 항상 동그라미 쳐줘. 이 완전히 통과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보통 다리를 하나 그려볼까? 1, 2, 3, 4. 여기가 50m인 다리가 있다고 하자. 근데 기차가 있는데 뭐 이만한 기차가 있어. 그러면 보통 얘가 갔어. 여기 시작점이 여기지? 들어갔지. 보통 어떻게 지나면 여기 입구 나올 때까지 간 게 50m란 말이야. 그치? 여기 입구, 여기 앞, 뭐야, 기차의 앞부분, 여기 기차의 앞부분 50m 갔겠지. 근데 완전히 통과라는 건 뭐야? 기차가 뒤에 부분까지 다 나와야 되는 거겠지.
2
그러면은 이만큼 나와야 완전히 통과겠네. 그러면 기차의 길이를 뭐 x라고 놨으면은 완전히 통과하는 길이는 몇이야?
S 50분.
50 플러스 x가 되는 거겠지. 여기 이해되지? 이거 알고 문제 한번 풀어보자. 이게 완전히 통과야. 기차 길이만큼 더 가져야 되는 거야. 봐볼까? 기차 길이가 우선은 첫 번째 보자. 철교를 지난대. 철교의 길이가 얼마야?
1500.
길이니까 그 거리겠지? 거리랑 뭐가 나오지? 시간이 나왔지. 철교를 지나는 시간. 그치? 근데 완전 철교 길이가 얼마야?
1560.
1565야. 근데 완전히 통과야. 얼마 더 해야 돼? 기차의 길이를 x로 놓을 거야. 기차 길이.
아,
그럼 어떻게 돼?
1,
x만큼 더해줘야겠지. 맞아?
네.
그리고 밑에 거 봐보자. 터널은
2465.
2465야. 근데 완전히 통과하는 거네, 얘도. 뭐 더해주면 돼? 여기 기차의 길이 물어봤으면 기차의 길이 x로 놓은 거겠지? 이렇게 됐어. 시간은 얼마 걸린대?
1분이랑 1분 3.
1분이랑 1분 30초가 걸리네. 근데 지금 여기 뭐야? 미터로 나와 있고 우리 분속으로 바꿔주면 좋겠지. 분속으로 바꾸면 1분 30초를 분으로 바꾸자. 어떻게 바꿀 수 있어?
1과 10분의 3.
1과 10분의 3, 2와 2분의 3분으로 바꿀 수 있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어?
그치.
어, 네.
그치. 2분의 3분으로 바꿀 수 있지. 이래 놓고 한번 식을 써볼게. 우리 뭘 몰라? 속력이 일정하다고 했지.
예.
속력은 어떻게 구해?
시간분 거리.
시간분의 거리. 그럼 어떻게 써? 1565 플러스 x 1로 똑같이 나눠봤자 의미 없겠지. 얘는 어떻게 돼? 2, 4, 6, 5 플러스 x를 2분의 3으로 나누니까 곱하기 3분의 2가 되겠지. 여기 이해돼?
네,
이게 되겠지.
네.
근데 이 속력이랑 이 속력이랑 어떻다 했어? 같은 기차라서 속력이 같다라고 했네? 얘랑 얘랑 같다고 놓자. 1565 플러스 x가 3분의 2 2, 4, 6, 5 플러스 x랑 같아. 그치? 양변에 뭘 해주면 좋겠어? 3을 곱해주면 여기 자연수 나오고 자연수 나올까? 3 곱해주자. 3 곱해줘봐. 숫자 크다. 3 곱하면 어떻게 돼? 3, 5, 15, 3, 6, 18, 3, 5, 15, 3, 1은 4, 4, 6, 9인가? 4, 6, 9, 5 플러스 3x. 그치? 여기 2만, 3 곱해줬으니까 2만 곱해주면 되니까 2 곱하면 2, 5, 10, 2, 6, 12, 4, 9, 3, 9?
9.
맞아? 아니야?
맞아요.
거기에 2x가 있지. 맞지? X 옮겨줄 거야. 어떻게 돼? X 4, 9, 3, 0 빼기 4, 6, 9, 5 이렇게 되겠네. 빼주기만 해볼까? 어떻게 돼?
2, 5, 8, 10, 3.
2, 2,
10에서 9 빼면 1 남고 2 남았으니까 8에서 6 빼면 2. X는 230. 빼기만 하면 돼. <laughs> 빼기 못하지.
네.
<laughs> 답이 몇이야 그러면?
208.
235m. 기차 비례 나오겠지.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
네.
이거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이거 2학년 때 나오고 계속 나와. 과부족.
응?
과부족 할 때 과부족. 과부족 906번. 어떻게 됐대? 906번 읽어봤어?
네.
복숭아 나눠주는데 3개씩 나눠주면 어떻게 돼?
8개.
8개가 남고 4개씩 주면은
5개가 모자랄게요.
이렇게 나눠주는 문제가 있으면은 나눠주는 사람을 X로 두는 거야. 나눠주는 사람. 여기는 학생들이겠지? 그럼 학생 수를 X로 놓는 거야? 그러면은 복숭아를 3개씩 나눠준대. 3개씩 X명에게 나눠준대. 맞아?
네.
근데 몇 개가 남아?
나머지 8.
그럼 나머지가 8개 남는다는 거겠지. 여기 이해돼?
네.
그 다음에 4개씩 나눠주면
X 나누기 4.
나누기야?
Y?
곱하기겠지. 4개씩 나눠주는데 X명한테 4개씩 나눠줘. 그치? 근데 몇 개가 모자라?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5가 되겠지. 그럼 이게 복숭아 수고 얘가 복숭아 수겠네? 복숭아 수는 어떻게 해야 돼? 같아야 되는 거겠지. 같은 수를 나눠주는 거였지. 쓸까? 3x 플러스 8이 5랑 같아?
4x 마이너스
4x 빼기 5랑 같아. x 1로 바꾸면은 x.
x
그 다음에 얘가 넘어가면은 3?
3.
3? 13. 5가 넘어간 거니까. 여기로 넘어온 거고 여기로 넘어온 거니까.
아,
그치, 13이겠지. 그러면은 사람 수가 몇 명이란 거야?
13명.
13명이란 거겠지. 그러면은 우리 뭐 물어봤어 근데? 복숭아 수 물어봤지. 여기 뭐라 그랬어? 이게 복숭아 수고 이게 복숭아 수라고 했지. 그럼 x에다가 대입해주면은 복숭아 수 구할 수 있겠네. 여기다 대입해볼까? 그러면은 3에 13 곱하기 13.
더하기 8이니까 39 더하기 8
47.
47. 그럼 복숭아 수는 47개. 어떻게 쓰는지 알겠어?
네.
이 과부족 문제야. <laughs>
아, 여기서 이게 제일 쉬워요.
아, 진짜로?
네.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오늘 한 것 중에?
네.
뒤에 거 이제 볼 거야. 또 있어, 과부족 문제.
아,
막 이런 거는 910번. 뭐 몇 명씩 나눠서 있는 거야. 뭐 의자를 나눠서 앉네, 텐트를 나눠서 앉네, 이런 게 있어. 이런 거 있거든.
네.
뭐 식탁, 텐트, 의자 막 이런 거 있잖아, 그치? 근데 이런 걸 뭐로 잡아야 돼?
X.
X로 잡는 거야, 이럴 때. 아까는 나눠준 사람, 뭐 학생 수가 X명이었는데 이렇게 나눠 앉는 거 있는 건 의자나 텐트가 X명인 거야. 알겠지? 그러면 한번 식을 세워볼까? 한 의자에 6명씩 앉는데. 한 의자에 6명씩 앉아. 그치? 의자에 6명씩 앉는 거. 근데 몇 명이 나눠?
5명.
응, 5명이 서 있는 거지. 그치? 첫 번째 경우. 그래서 두 번째 경우는 어떻게 돼?
한 대. 7X.
7X인데 의자 하나가 어떻게 돼 있어?
비어
그럼 의자 하나가 필요가 없고 나머지 한 명에는 다 앉았어, 안 앉았어? 7명 꽉 안 앉았지. 그럴 땐 어떻게 해주냐면은 7명씩 빼주는데 의자를 꽉 찬 의자 빼고 다 비워줘 버려.
6X.
이거 이해 안 돼?
왜 2를 빼요?
의자 하나가 비어 있었지.
네.
의자 하나는 아무도 안 앉아 있지. 그리고 한 명에는 4명만 앉아 있지. 근데 우리는 이 의자 수 셀 때 뭐 하냐면 6명이 꽉 차 있는 의자 수를 말한 거야. 여기서는 뭐야? 의자 수가 4명이 앉았으면 꽉 찬 4명이 아니잖아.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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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를 1로 가요.
이해됐어? 그치? 어.
네.
하나가 비어있고 마지막에 4명이 앉으니까 4명까지 일어서 하는 거야. 그치? 꽉 안 찼으니까. 그 나머지 4명을 서 있게 놔둬버리는 거야. 그치? 이거 이해돼?
4명이 안 된다고 나와 있어.
앉는데 맞아. 지금 봐봐. 의자 하나가 비어있고 마지막 의자에는 4명이 앉아있는다 했잖아. 그치? 내가 뭐라고 했어? 4명 앉은 의자를 비워줘 버릴 거야. 4명을 세워버릴 거야. 그럼 의자가 2명이 남는 거지. 2개가 남는 거지.
네.
그럼 4명이 서 있잖아. 2개 비웠기 때문에. 이거 이해돼?
네.
꽉 안 차면 뭐라고? 서 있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됐어? 그럼 이게 어떻게 돼?
같아.
같은 거야. 좀 어렵지 여기.
네.
어.
설명? 여기를 어떻게 설명할까? 그러니까 이 설명이 맞아. 마지막에 꽉 차있지 않은 의자는 서있게 해버리는 거야. 그 다음에 의자 개수를 추가로 빼줘 버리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갖다 놓고 우선 풀어볼까? 6x 플러스 5는 어떻게 해야 돼? 7에 x 마이너스 2 플러스 4 전개해주면은 7x 마이너스 14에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10 6x 플러스 5.
마이너스 10.
X가 1로 오면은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넘어가면은 15가 되겠지. 맞아?
네.
그러면 의자랑 텐트가 여기서 의자인가? 의자가 15개가 필요하다는 거지. 의자의 개수를 x라고 했으니까 15 써버리면 되겠지. 우선은 오늘 문제 여기까지 풀 거거든. 이해 안 된 부분 911번 먼저 풀어볼래? 안 되면 같이 해버리자. 나머지는 다 혼자 할 수 있겠지.
네.
지금 그것만 한번 풀어봐.